오늘의 운동 기록. 어디 갔지? 잠시만. 이거 여기 이거 C타입 충전기 이거 여기 이거 못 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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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와, 방금 <laughs> 할 때 와, 깜짝이야.
와, 와, 아, 뭐가 코 쑥 들어갔다 나왔어. 아우, 씨발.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여기 지금 제가 C타입 충전기.
와, 아우, 야, 씨발, 뭐해? 아우, 시큼해라. 아우.
뭔 소리예요 지금? 시큼이 아니라 C타입 충전기.
자고 있는데 뭐하냐고.
충전기 여기 꽂아놓은 거 형이 가져갔어요?
아, 그게 아니라, 아, 내가, 아니, 이제 왜 겨드랑이 이게 해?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아, 씨, 뭐, 아,
꿈 꿨어요?
아, 코, 이 털이 귀, 코 안까지 쑥 들어갔다 나왔다니까. 아, 씨.
아이, 어떻게 털이 코 안으로 들어가요 무슨.
아씨, 장난하냐, 씨. 아, 코 막혔게 만들어야지. 아우, 시큼해라. 아우.
아니 뭔 소리 하는, 뭐 시큼하다니 뭔 소리 하는 거야. C타입
아니, 왜 지랄이야, 또?
충전기 못 봤나요 충전기.
아이씨, 손으로 만졌네, 씨. 아.
아니 왜
아, 겨드랑이 좀 씻어!
냄새가 난다고요?
씨발, 내기할래?
<laughs> 뭔 내기예요 막.
아, 뻥안 치고 지금 존나 피곤하거든? 완전히 지금 정신 바짝 들어, 씨발, 이거.
아니 그러니까 지금 충전기 어디 갔냐 이거. 충전기 여기다 꽂아놨는데 없어졌잖아요.
보통 충전기를 찾을 때는 나를 깨워서 이거 여기 있냐 물어보고.
아니 그러니까 형 안 깨우고 싶어가지고 안 깨게끔 이렇게 몰래 하려다가 갑자기 형이 겨드랑이에 입을 맞추니까 제가 더 당황스럽죠.
아, 씨발. 아, 근데 너 아우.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종족이 뭐야?
저 저그예요.
아, 씨발, 진짜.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털이 무슨, 털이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했다니까!
에이, 그럼 뭐 파마를 해서
아니, 코를 이렇게 들어왔다니까. 네가 이렇게 눌러가지고 털이 이렇게 했는데 들어왔다 나왔다니까.
직모면 그럴 수도 있죠 형.
근데 시큼한 냄새. 아우.
자기 전에 과일을 먹고 잔 거 아니에요? 자꾸 시큼한 형 자다가 무슨 꿈꾸는 모양인데 가만히 저는 이거 뽑으려고 그랬는데 형이 갑자기 혀가 왜 나오는 거예요? 난 이게 궁금한데 무슨 꿈을 꾸고 있었길래. 아 이게 수치스러워요.
난 또 입에 뭐 넣어주는 줄 알았지. 그건 맞는데.
<laughs>
아니, 근데 겨드랑이에서 빙초산 냄새가 왜 나는 거야? 빙초산? 아, 진짜로. 나 지금 아우 씨발.
아 수치스러울라 그래. 형, 아니, 뭘 또. <laughs> 아니, 그렇게 씻을 거면 차라리 그냥 목욕을 하지, 일어난 김에.
아, 우선은 급한 불은 꺼야 될 거 아니야.
급한 불은 형 양치질을 먼저 해야 되니, 그게. 깜짝 놀랐네, 진짜.
그러니까 이런 내 입냄새를 맡고 싶어서 그런 거야?
아, 겨드랑이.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니, 겨드랑이를 빨 줄은 몰랐죠.
아!
어, 렉이 있어서?
왔어요?
어.
어떻게, 한번 해야지.
뭐, 스타? 바로 해?
한번 하고 활기차게 시작하는 게 낫지 않나?
바로. 그게 맞지, 그게 맞지. 현지 어디 갔어?
그치? 현정 통화하러 갔어.
통화하러 갔다고? 통화할 사람이 있어, 현지 형 지금 현재 상태에서? 현지 형이 통화하는 거는 중국집 말고는 못 본 것 같긴 한데.
그럼 형 일단 한 판 하고 있어봐. 손 풀고 있어봐.
아, 그래? 아, 오케이, 알았어.
그럼 어디 갔지? 먼저 하고 있으래. 통화 좀 걸린다고.
아, 그래?
그러니까 아싸리 그럼 2대2로 할걸. 이미 시작했네.
어. 아니, 이다 오면은, 왜냐면 빨무는 3대3으로 해야 되니까. 정찰이 이게 여기 있는 건가? 아, 나 이 맵을 안 해봐서.
형 내가 빨무는 잘 못해도 이거 헌터는 나 어렸을 때 많이 한 거 알지?
어. 일단은, 여기다 이걸 막아야겠다.
아니 입구 그렇게 막으면 안 될 텐데? 입구를 그렇게 막으면 안 되고. 잠깐만.
어. 어. 어.
잠깐만. 이게.
야야야야, 태길아, 이거 안 막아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타이밍 조금 아예.
아, 씨. 어.
아 이게 까먹었네.
야, 이거 풀어. 그래. <coughs> 운동 갔다 왔어?
빌드가. 어?
운동 갔다 왔어?
오늘 하루 종일 운동했어.
아니, 뭐야, 운동 저거 뭐야, 씻고 와. 그러면 어차피 현재 형 통화 중이잖아.
어차피 이따가 한 번 더 해야 돼.
어.
그래서 아싸리 한 번에 씻으려고. 봐봐, 여기서 부대 지정을 봐봐.
어. 아니,
아 잠깐만.
아씨.
왜?
야, 태길아.
잠깐만 이거 멈춘다.
아니, 이걸 안 막아도 된다니까?
아니 이거 형, 일단 아니 막아야 된다니까.
아니, 그니까 내가 스타 내 프로토스니까 내가 좀 해도 될까? 어.
질럿이 못 나가잖아.
질럿이 안 나가도 된다니까?
잠깐만 저거 지금 지었어? 봐봐. 아까 입구 봐봐.
어떤 거? 이거 뛰었잖아.
봐봐.
따뜻해.
이걸 여기다 하지 말고.
아니, 태길아! 그걸 왜 취소해? 태길아!
아니 이러면 질럿이 못 나가. 드라곤은 아예 못 나가. 이 정도 해야지. 하고 여기다가 포토를 지어야지.
아니, 그니까 포토를 내가 알아서 지을 테니까 너 가서 샤워를 하고 와. 태길아, 미안한데.
왜? 엥?
아, 너 운동 너무 심하게 했어, 오늘. 아니, 너 저기 뭐야, 땀이 많이 났어. 어?
엥?
앵이 아니라, 태길아, 씻고 오라니까. 어차피 현지 형이 안 오잖아, 지금. 지금 상황이.
냄새 안 나는데?
이거 뭐, 시치미 쓱으로 좀 닦던지 해. 아, 야, 너 미친놈 같아.
왜 그래, 사람 민망하게.
와, 모르겠어. 아니, 복싱 글러브보다 더 냄새 나는 것 같아, 너 그냥.
아유.
여기서 이거 3마리 주고, 가스 3마리 주는 건 맞잖아.
봐봐, 가스 이거 부대 지정을
가스 3마리. 아니, 왜 이래!
왜? 아 따가워라.
아, 프로토스랑.
와, 통화를 너무 길게 했다. 와.
형 오세요. 뭐야, 형도
중국집이랑 통한 거야?
아니, 일 때문에.
무슨 일이요?
아, 형, 저.
형 직업이 없는데 무슨 일 말하는 거예요?
형 취직했구나.
<laughs> 아, 축하해요.
형, 아이고.
이거 헌터를 하고 있어, 갑자기.
야, 빨리, 형, 빨리 들어와. 이 끄기에 빨리. 야, 태길이 들어와.
물 좀.
들어와. 아, 씨발. 와.
왜?
와, 형.
왜?
형 운동했어요?
아, 밖에서 땀을 많이 흘렸지.
아, 그냥 진짜 뻥치 취두부야.
아, 에이.
에이, 아니, 나는 그냥 물 먹으려고 한 건데.
그래, 이 형 물 아까 먹다 거 여기다 놨었던데.
와, 깜짝 놀랐네요.
왜 지랄이야? 갑자기.
막걸리 냄새 나기도 하고. 왜 그래요, 형?
아이, 밖에 많이 덥잖아.
아니, 씻고, 아니, 그러니까 둘이 같이 씻고 오면 되잖아, 사이좋게.
왜? 넌 왜 씻어?
아니, 형, 저는 아까 운동했고, 형은 통화했는데 땀이.
나, 아이, 그 통화를 내가 왼손으로 했어야 되는데 오른손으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아, 직사광선을 맞으면서 했구나.
아이고.
땀이.
뭐야, 성큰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뭐, 방금 있었는데?
아, 요거는
포토캐논 박아놨구나.
이제.
형근을 거기다 지으면 어떡해요.
아니, 성큰을 형. 아니, 근데 뭐야, 일단은 나 지금 안 해도 되니까 씻고 와, 형도.
오케이, 오케이.
아니, 형 몸에 안 좋을걸요? 이 정도면?
원래 안 좋아, 몸이.
너 원래 안 좋은 놈이.
형은 지금.
너도 똑같아. 아이씨, 빨리.
나는 진짜 그 정도 아니야.
아니, 형 오늘따라 민망하게, 에이.
아, 미안한데, 아, 좀 심해.
아, 씨발, 잠깐만.
그리고 따갑다고 한 게 난 너무 열이 받아. 제모를 좀 해라.
씨발,
잡았다.
아, 잡았다, 잡았다. 아, 드디어 잡았다.
잡았다, 진짜 잡았다.
와, 씨! 야, 진짜야.
잠 줘봐.
와, 메이웨더. 왜, 야, 태길아! 아, 정말.
못 잡았지, 지금.
못 잡았어. 아. 형 잡아봐요.
아이씨, 한 번에.
아, 얘는 그나마, 아, 그러니까, 아, 그럼 내가 잠깐 나오면 되잖아요.
아니, 이거 잡아야 돼.
형 들어와 잡을.
아니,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아, 이 조끼가 안 맞잖아요, 지금.
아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내가 안 움직인다고 얘가 안 움직여요?
제가 형 이쪽으로 유인할 테니까 그러면은 바로 탁 잡아요.
가다, 가만히 있어. 아우! 잡았어? 아, 못 잡았네, 씨.
아, 잡아야 되는데. 아, 유인할 테니까.
아, 씨발.
아, 잠깐, 거기.
아, 그러니까 내가 나오고 하면 돼!
겨드랑이 시큼하니 괜찮았어?
깔끔하긴 했는데, 진심 뭐.
잠깐만. 마우스 왜? 잠깐만. 롱코를
야, 마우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방 만들어주세요.
세팅이 왜 바뀌어있냐?
<coughs> 이게 뭐 냄새 나지 않아요? 아우.
이게 무슨 냄새야? 어? 여기서 나는 냄새가. 갑자기 냄새가 확 올라오네. 뭐야, 이거?
와, 아니, 갑자기, 와, 냄새가.
와! 와! 뭐야?
장소세 안 나는데?
아, 안경에서 나는 건가?
아닌데? 좀 나네?
어, 뭐지?
진짜 나네?
어, 뭔 냄새야? 으아! 으아! 뭐야, 이거?
와! 뭐야? 뭐야 이거?